자, 어제 영상에서 편집이 많이 돼가지고 뭐 갈리오가 뭐 안 던졌다, 뭐 트롤을 안 했다, 그런 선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풀 영상 봤다고 거짓말까지 치면서. 그러시면 안됩니다. 자, 갈리오 볼게요. 자, 이까지 좋아요. 여기서 잠깐 내려가는 것도 좋아요. 여기서 올라와야죠. 여기서 이미 이제 상대는 빠지, 빠지고 있고 이니시 열려는 무빙조차도 보이지 않으면 여기서 이미 뺐어야 됐어요. 여기서 지금 내려가려는 움직임 하죠. 아마 화면을 지정해서 볼 거 아니에요.
집중하세요.
자, 여기서 다시 올라가야죠. 지금, 지금 다시 윗무빙. 지금 다시 윗무빙 쳐야죠. 그리고 이 라인 정리해야죠. 근데 지금 갈리오는 뭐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이게 뭐예요, 이게? 이 무빙이 뭐 솔직히 엄청 뭐 심각한 거 아니죠. 당연하죠. 뭐 이 정도로 뭐 게임이 뭐 기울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냥 갈리오의 판단이 좀 안 좋았다 이것뿐이죠. 저 그것 때문에 지금 아칼리는 이 절대 나올 수 없는 라인에서 이 대포 미니언을 편하게 먹을 수 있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거 자체가 손해를 끼친 거예요. 근데 아칼리가 이거를 왜 못 먹냐? 저 때문에 못 먹죠. 보세요. 먹으려고 하는데 제가 윗무빙 치고, 치니까 아칼리 빠지죠? 핑 찍어서. 제가 이 윗무빙을 안 쳤으면 아칼리는 이 라인 그냥 편하게 먹는 거예요. 이걸 보시고도 제가 탑동선을 타는 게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뭐 할 말이 없고요. 갈리오의 판단 실수로 인해서 아칼리가 프리하게 한 라인을 먹는 거를 제가 top 쪽으로 움직임을 쳐서 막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아칼리는 라인을 못 먹죠. 근데 저는 이미 이까지 왔죠. 이미 이 무빙을 쳤어. 이 무빙으로 아칼리의 이 라인을 못 먹게 했어. 근데 딱 여, 이 상황에 봅시다. 지금 갈리오가 여기 있고 제가 지금 여기 있잖아요. 이건 제가 정리하는 게 낫죠. 그냥 갈리오 내려가고 그러면서 여기 시야 잡으면서 만약에 여기서 교전이 열린다? 그럼 저는 이제 내려오면서 이렇게 뒷각을 보면서 뭐 이즈 배달하거나 뭐 이런 각도 노릴 수 있고 이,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이거 온 김에 그냥 먹은 거예요. 라인을 밀려고. 대포랑 이거 네, 세 개 먹었다. 대포 하나랑 원거리 미니언 세 개. 근데 이거 먹었다고 갑자기 갈리오가 여기서 멈춥니다. 그러고 이제 후반에 던지는데 제가 어떻게 던지는지도 보여드릴게요. 뭐 요즘 같은 시대에 뭐 우물에 태어나자마자 우물 달리고 게임 그냥 탈주하고 이거를 던진다고 하시면 너무 말장난이죠. 의도적으로 합류 안 하고 사이드 푸시하면서 그렇게 하면 하는 것도 게임 던지는 거죠. 교전 열리는데 딴 곳에 텔 타고 싸우고 있는데 그냥 타워만 치고 있고 뭐 이런 장면들 많거든요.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핀또 상했죠, 갈리오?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댓글에 뭐 그런 거 적었죠. 교전 열릴까봐 합류할 각을 보려고 내려온다. 자, 그렇게 이제 합류각을 좋아하던 이제 갈리오가 합류를 안 하네요. 그리고 사이드만 주구장창 푸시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갑자기 아칼리랑 대치하면서 안 빼요. 상대 안 보여도 안 빼네요. 아칼리랑 대치하네요. 그냥 대놓고.
뭐 이 정도로 트롤 아니다, 뭐 그렇게 말할 수 있죠. 그 다음 장면 볼게요. 그렇게 갈리오가 죽고 나서 여기서 교전이 열려요. 아니 뭐 그렇게 합류각을 잘 보던 갈리오가 여기 싸우고 있죠? 삼 초, 이 초, 일 초. 지금 지금 왜 여기 텔 안 타요? 이건 탈만하잖아요. 이거 텔 안 타고 여기다 텔 타네요. 아니, 딱 봐도 삔또 상에서 게임 그냥 안 하는 거 안 보여요? 제대로 안 하잖아요 이거. 여기까지도 트롤 아니다, 그렇게 주장하실 거죠? 그럼 제가 더 보여드릴게요. 암베사의 텔로 인해서 미드로 쪼여집니다. 미드로 쪼여지죠? 이거는 왜 합류 안 하나? 이거 왜 합류 안 하고 top 밀죠?
사 엘사 티리비 집중하세요.
여기까지 와도 그냥 거들떠도 안 보네요. 그렇게 합류각을 잘 보던 갈리오가 이래도 트롤 아니에요? 아 알겠어요. 이래도 트롤 아니다. 오케이. top 타워 미는 거 이득이지. 아르도 이해 안 가니까 물음표 핑 한번 찍죠. 자 여기서 자 이것까지 트롤 아니라고 하면 말 안 되긴 하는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아스리안 온
자
흔들리지 말아요.
보세요. 보이시나요? 와우 와우. 트롤 아니에요? <laughs> 아 이것도 트롤 아니야? 야 카이사가 물음표 핑까지 찍네? 근데 진짜 추한 거는 이러고 진짜 게임 역전각 나오고 질 것 같으니까 그때는 또 스킬 쓰고 궁 쓰고 해요. 뭐 이런 장면들 다 빼놓고 특정 장면에서 그래도 팀원 도와준 장면이 있다고 갈리오가 정상적으로 게임한 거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면 패장러 쉴드 치는 거랑 똑같죠? 패장러들도 제대로 하는 장면들 엄청 많은데요. 아시겠죠?
Wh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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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why, oh why, oh why, oh why, oh.